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혀가 갈라진 것 때문에 오신 분들을 진찰하다 보면 혀가 아프면서 갈라지기 시작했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혀가 갈라진 게 처음부터 아프진 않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혀가 갈라져 있는데 이대로 놔둬도 되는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혀가 갈라져 있어도 통증이 없는 경우는 대체로 젊은 분들에게서 많이 볼 수 있고, 혀 통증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는 고령이신 경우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몸의 진액이 본격적으로 마르는 시기가 갱년기의 호르몬 불균형이 심해지면서부터이기 때문인데요. 진액이 부족하면 몸 안에 열이 많아지면서 가뭄에 논이 마르듯 혓바닥이 점점 갈라지게 되는데, 갱년기에는 이러한 과정이 더욱 빨리 진행되고요. 혀로 올라온 열이 계속 입안을 건조하게 하면서 혀 갈라짐뿐만 아니라 혀통증까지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한의학에서는 오장육부를 진단할 때 혀를 보기 때문에 설열, 즉 혀 갈라짐이 어느 부위에 어떻게 생겼는가를 반드시 확인합니다. 심장 영역인 혀 앞부분이 갈라져 있을 때는 심장에 열이 많아서 진액이 말랐다는 의미이고, 심장에 열이 있는 분들은 조그만 자극에도 예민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잘 놀라거나 가슴이 자주 두근거리거나 불안과 걱정을 자주 하게 되고 깊은 잠을 못 자서 불면증으로 고생하시게 됩니다. 이 사진을 보실까요? 혀 가운데는 위장에 해당하는 영역으로 같은 영역이라고 해도 혀가 갈라진 모양에 따라서 의미하는 바가 조금 다릅니다. 가로 모양의 설열은 화병 또는 신경성 위염인 경우에 많이 나타나고, 세로 모양의 설열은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염, 위궤양 등 위장 자체의 문제인 경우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평소 내 혀 상태를 확인하고 다른 사례와 비교해 보시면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빨리 알아낼 수 있고, 원인을 빨리 알아내면 낼수록 치료 역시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환자분 개개인의 증상과 체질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진찰을 받고 나에게 맞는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혀 갈라짐은 치료를 너무 늦게 시작하시면 혀가 갈라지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으니 이 점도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혀 갈라짐과 구강작열감 증후군 관련 정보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시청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